호돌이 썰툰.
난 미국에서 타투이스트를 하고 있는 스물여섯 살 여자야. 초딩 때 미국으로 유학가서 미술을 배웠고 타투에 눈을 뜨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타투이스트가 됐어. 아빠네는 기독교 집안이야. 참고로 나는 무교고. 당연히 팔, 다리, 어깨, 온몸에 타투 열한 개가 있고 직업도 타투이스트니까 안 입곱지. 이 년 전 할머니 생신 때 있었던 일인데 딱 사건 터졌을 때가 다 함께 과일을 먹고 있었어. 어린애들까지 전부 다. 근데 내가 그때 할리퀸에 빠져 있어서 머리가 할리퀸 머리색이었어. 그때 마침 첫째 고모가 왔는데 다들 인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를 보고 막 하나님 예수님 저 아이를 어찌하면 좋을까요? 난 겁나 어이가 없었고, 그리고 그 기세를 몰아 내 타투와 직업에 대해서 물타기를 시작하는 거야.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몸에 낙서를 왜 했니? 돈도 잘 못 버는 직업 택해서 뭐 하는 거니? 예수님이 네 머리를 보면 잔뜩 노하시겠다. 화장은 왜 그렇게 또 진하게 하는 거니? 하나님과 예수님이 주신 얼굴을 그렇게 더럽히는 거 아니야? 여기까지는 꼭 참았지. 근데 큰아빠가 나를 진짜 빡치게 만들었어. 아니 도대체 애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애가 저래. 이건 너그러우신 하나님도 구원해 주시지 못할 거다. 내가 구원 때문에 빡친 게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했기 때문에 거기서 폭발했지. 어차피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 내가 하고 싶은 것 좀 하겠다는데 그게 죄예요? 둘째 고모도 흰머리 나면 염색하잖아요. 왜 나보고만 뭐라고 해요? 나한테 뭐라 할 거면 둘째 고모도 그냥 백발머리로 사세요. 난 내 몸 다 쓰지도 못하고 죽으면 죽을 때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? 안 그래? 난 할 거 다 하고 뒤질 거라서 내 몸이니까 신경 꺼요. 대부분 어이없어 하더라. 근데 뭐 어쩌겠어. 다 사실인데. 그날 이후로 이틀 정도 더 있다가 미국으로 갔는데 다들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. 오히려 큰아빠는 자기 아들이 타투하고 싶다고 난리를 부려서 해주기로 했는데 요즘 타투 작은 레터링도 일 센티미터에 만 원인데 그 돈 좀 아끼겠다고 미국에 있는 나한테 연락해서 지 아들 공짜로 해달라고 하더라. 미루고 미루다 한국에 좀 빨리 오라고 나한테 뭐라 할 때 딱 코로나 터져서 그 아들 놈 아직까지 타투 안 해주고 있지.